별이라. 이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그 광명한 새벽 별을 바라보고 오라는 거죠. 내게로 오라는 거죠. 그렇죠? 내게 오라고 하는. 이제 주님께서 지금 마지막으로 하시는 말씀이에요. 여러분, 요한계시록 이 마지막 장에서 내게로 오라. 내가 너에게 새벽별이다. 내가 메시아다. 내가 너희들 가운데 이 세상에 온 너의 주, 너의 하나님이다. 내게 오라. 주님이 이 요한계시록을 마치면서 그 말씀을 하시고, 이번에는 성령님께서 또 말하는 것입니다. 내게로 오라. 내게로 오라. 성령. 마지막 말입니다, 여러분. 주님이 한 말씀 하셨고 마지막으로 성령님이 또 마지막